자, 이번에 새롭게 변경된 저희 넥스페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디자인이 변경되어서 새롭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 사용 방법. 자, 먼저 넥스페이 어플 실행시키시고요. 다음에 카드 단말기 왼쪽 오른쪽 편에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전원을 켜 주십니다. 자, 그리고 환경 설정에서 블루투스 기기와 휴대폰하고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카드 결제 들어가시면 자, 카드 단말기가 검색이 되고요. 자, 검색된 카드 단말기를 선택해 주십니다. 자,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나타납니다. 이 상태에서 리더기 결제 누르시고 단말기에 신용카드를 꼽아 주십니다. 자, 카드 정보를 읽어 드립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라고 나타나고요. 약 5초 정도 지나면 카드 번호가 인식이 됩니다. 자, 판매하신 금액을 입력하시고요. 결제하기 누르시면 자, 고객분 사인 받으시고 결제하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영수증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영수증 발송을 원하실 경우에는 영수증 발송 누르시고요. 자, 받으시는 분 핸드폰 번호, 그리고 보내기, 이렇게 문자 메시지 보내기 하시면 고객분 휴대폰으로 영수증이 들어갑니다. 자, 고객 휴대폰에서 영수증을 클릭하실 경우엔 이런 식으로 고객 휴대폰에 영수증이 들어갑니다. 이상입니다.